좋았다고 했는데 홍수 때 다 몰사가 돼버렸으니까 뭘 좋습니까? 결말이 좋아야 되지 임시 좋으면 뭐한 것이요? 여러분들, 에? 하나님 배반하고 여러 개 사람의 딸들을 취해나가니까 좋았습니다. 아, 마누라도 갖다 인물 좋지, 스타일 좋지, 머리 좋지, 아주 민첩하지 이런 게 모든 게 좋소. 아도 잘나서 전부 갖다가서 일류대학에 가되지, 아도 잘나서 갖다가서 다 공부도 잘하지, 다 훌륭하지. 좋았지만은 결말이 멸망했다. 결말이 멸망했어. 이거 몰라. 어? 하나님 말씀 어겨가지고 나가니까 취직도 하고 사업도 하고 우선은 좋지만은서도 그 결말이 다 멸망입니다. 요거 똑똑히 알아요. 결말이 멸망이요. 사도 바울이 지중해를 배 타고 건너갈 때에 하나님이 계시하기를 너희들이 이 자리에서 이 섬에서 머물러야 되지 배 타고 가면은 너희들이 가다가는 물건도 다 내버리고 다 기계도 다 내버리고 사람도 다 죽고 그럴 것이다. 이래서 바울이 그 말 하니까 선장이 따라서 그 뭐 쓸데없는 소리 한다고. 아, 이래가지고 떡 나서니까 바람이 설렁설렁 보니까 순풍에 갔다가서 돛을 달아가지고 어떻게 배가 잘 항진하는지. 이러니까 좋아서 보다 바울이 떡이 됐어. 바울이. 뭐 바람 불어 어때? 어때? 가기만 잘 간다. 이 예수쟁이 이 갔다가서 어떻게 욕을 하고 얻어먹었는데 왜나 바다 한가운데 가니까 마구 바람이 불어가지고서 낮에 물건 다 내빌렸지. 기계가 무겁다고 기계 다 내빌렸지. 아무것도 없이 열나흘을 갔다가서 풍랑 속에 이러니까 사람들이 다 죽어서. 그때사 바울이 말하기를 여러분들이 어느 항구에서 나 말을 듣고서 떠나지 말자고 했을 때 안 떠났으면 괜찮지. 그러나 나는 하나님 섬기는 사람인데 지난밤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가지고서 이제 내가 기도하는 소리를 내가 다 들었다. 듣고 이 배에 있는 사람 내 기도의 소리를 듣고서 270 몇 살입니다. 어? 76살입니다. 276살입니다. 276사람을 한 사람도 죽이지 않고 다 생명은 다 건질 것이다. 그러나 네가 기도 소리 듣고서 생명 다 건졌고 내 말 안 들었기 때문에 이 모든 물건하고 기계들은 다 바닷속에 다 던져버렸다. 이제 안심하라. 그래가지고서 사도 바울이 그때 갔다가서 또 그 말 하니까 한 번 쏟고 난 다음에 들어. 바울이 명령대로 저 육지에 가까운 데 갔다 사공들이 갔다가서 이제 풍랑은 쉬지 않을 테니까 또 죽겠다 싶으면 건너가려고 하니까 이 사공들 갖다가 떨구면 우리 다 죽을 테니까 붙잡아라 하니까 막 싹 다 붙잡고 어찌 쉬인다라는 거지. <clears throat> 그 밀리데 섬에 가가지고는 또 이제 바울이가 내리라 하니까 전부 싹 다 내렸어. 다 내려 흩어지면 안 된다 하게 또 흩어지면 안 됐어. 이래가지고서 대기 추가 오니까 섬 사람들이 이 풍랑만에 고생했다고서 모든 나무를 갖다 불을 떼주고 이래 뭐 이라니까 불을 쬐고 있는데 갖다가서 아, 사도 바울도 그 다 같이 고생했지만은 또 봉사하느라고 그 갖다가서 그 나무를 갖다 이래 쭈으니까 아, 독사라님이 손가락을 물어서 갖다가 디디 달다. 그만 섬살이 또 아이쿠야. 바다에서는 안 죽고 피란했지만은서도 죄인이기 때문에 저 사람 하나가 죄인이다. 그 죄인이 돼서 그건 독사한테 물리면 대부분 직사예요. 그러니까 저 죄인과 가면 우리가 화받는다. 이래가지고 막 다 도망을 저만치 가가지고 보니까 독사 눈에 당장 띵띵 부어가지고 죽는 독사라. 그 열대지방이기 때문에 죽는 지방의 독사인데 안 죽고 털털털털 하니까 아, 이 갖다가서 막 독사만 불에 떨다 죽을 필요고 아, 상상에 또 나무 갖다 또 갖다 불 떼고 자꾸 이래 갖다 불 놔주고 이러거든. 이러니까 제가 사람의 신인가 보다. 이래가지고 왔단 말이야. 와가지고서 아, 당신이 사람입니까? 아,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다. 아, 이 갖다가 손가락이 그랬는데 그러면 안 아프고 하는 거 보니까 그 지금 우리 집에 그 섬에 제일 대가리 아버지가 지금 병이 들어가지고 다 죽어가는데 어떻게 건설시야? 될 거예요. 메고 이라. 아, 매다는 거 떡 기도 한번 해가 척 나사 삐리거든. 그만 세월이 나서 온 그 섬에 있는 병자들 와가지고 다 나서 준 게 이들은 사람의 신이다. 이래가 석 달 동안 있는데 어떻게 잘 먹이고 잘 입히고 막 대우했던지 떠날 때도 실컷 먹을 것을 막 진뜩 실어줘서 다 주고 갔어요. 예? 하나님 공경해가지고 절대 손해 안 가고 수치 안 봅니다. 따라하십시다. 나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멸시하는 자는 사람에게 밟힘이 되리라. 이렇게 좋은 예수를 와갖다가 못 믿습니까? 어리석어. 예수를 잘 믿으면 여러분들 절대로 수치당하지 않습니다. 자, 멸망이 갖다가서 예수 믿는 사람과 이별이 있어. 어? 어디서 나는 예수 믿는 사람. 자랑하십시오. 나는 예수 믿는 사람. 나는 예수 믿는 사람. 지금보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 어디든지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 하면은 그 생활이 깨끗해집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라 하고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니 하나님이시요 사람이신 십자가의 대속까지 베푸신 창조주 하나님이신데 내가 행동하는 것이 나 예수 믿는 사람이니 내 행동이 직장 때문에 돈 때문에 내 욕심 때문에 내 하고집이 때문에 주님의 영광이 가려워질까, 주님의 이름이 더러워질까, 복음이 가려워질까, 주님이 섭섭할까, 요거 생각해서 주님 좋아하도록 주님에게 욕돌리 영광 돌리로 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절대로 그 사람을 2등으로 두지 않으시다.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해주시오.